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당분간은 계속 200점 치시는 분은 300점으로, 300점 치시는 분은 400점, 500점으로 갈 수 있는 끌어치기 편하게 치는 방법 다시 좀 설명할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노란 수구로 1적구를 쳐서 2적구를 맞히는데, 지금의 공은 김혜님 몇 쿠션 패턴이죠? 몇 쿠션 패턴?
원쿠션.
네, 얘는 원쿠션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여기서 설명을 잘 들어보시는 게 뭐냐면, 우리 아카데미 형님들도 그런 거를 저한테 많이 보여주세요. 난 치면 삑사리가 난다, 이렇게 점프가 되고 공이 뭐 이런 거를 왜 설명을 드리냐면, 지금 같은 공은 뭐 편하게만 치시면 되는데 이 스트로크가 편하지가 않아서 실수를 많이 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두께는 우측으로 90%, 당점은 7시. 근데 당점 겨냥하시고 두께까지 다 잡아놨어요. 들어왔다가 빨리 나가서 점프가 되고 실수가 하고 뭐 심조절도 안 되고 이러는 거고요. 그러면 좀 잘 되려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들어와서, 자 보세요. 여기까지 들어와서 하나, 둘, 셋, 그리고 나가서 편하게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이게 가장 실수 안 하면서 치고 편하게 치는 방법이라고 꼭 생각을 하세요. 제발. 그러면 자, 공이 이렇게 서 있어도 원쿠션 패턴의 공이에요. 자, 그러면 왜 원쿠션 패턴인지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수구로 1적구를 끌어치기 해서 내가 편안하게 2적구 쪽으로 보내고 1적구도 이쪽으로 모아치니까 이게 원쿠션 패턴. 그러면 투쿠션 패턴은 보시면 이제 수구로 1적구를 쳐서 2적구 맞히는데, 수구는 직접 또는 원쿠션, 이쪽으로 원쿠션, 이쪽으로 원쿠션 맞히면 되는 거잖아요. 예? 심조절해서 이쁘게 맞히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1적구가 내 수구하고 가장 붙고 계시는 어디로 향하고 있나, 단쿠션인지 장쿠션인지 좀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서, 그러면 지금 공은 80% 두께를 치신다고 생각하고 저 수구 7시 그런 다음에 내가 수구를 쭉 밀어치는 거예요.
그러면 치는 쪽쪽 다 이쪽으로 좀 오고 계시잖아요. 예? 요 1적구가 2적구 편하게 왔다 이거예요. 그러면 3쿠션 패턴은 뭐냐 이거죠. 속으로 1적구 이쪽으로 1, 이쪽으로 2, 이쪽으로 3. 그래서 3쿠션 패턴. 자, 보시면 90%에 우측으로 90%에 5시 당점을 주고 내가 이렇게 앞으로만 밀어치는 거예요. 이렇게. 자, 내 수구 보시면 회전력 많이 걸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정도면 1구역에다가 모아놨으니까 처음에 친 거 1쿠션 패턴, 2쿠션 패턴, 3쿠션 패턴 딱 이렇게 갖다 모아놨죠? 아닌가요? 형님? 예. 그러면 좋은 거라는 거죠. 근데 실수하시는 분들의 유형을 보면은 점프를 하신다는 거지. 그리고 내가 겨냥하는 그 당점을 못 치시고 여기를 겨냥했다가 빨리 뺐다가 빨리 들어가니까 여기를 못 치시고 바닥으로 내려가요. 그래서 큐사리가 나시는 거예요. 삑사리, 당구장 말고. 그러면 빨리 이제 요걸 설명하면은, 그러면 세 가지는 설명을 했는데 이제 두 가지가 뭐냐 이거죠. 두 가지 중에 또 한 가지가 이제 이공이에요, 이거. 자, 지금도 속으로 1적구를 쳐서 2적구를 맞히는데 100% 치면 일로 가니까 얘를 이쪽으로 올려서 이렇게 꽉 여기가 아니더라도 이쪽으로 오게끔만 하시라는 거지. 근데 2적구 마신다는 생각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하단만 주시고 그냥 부딪혀만 주시면은, 자, 공 오는 거 한번 보세요. 기억나세요? 이 5에다가 딱 갖다 놔야지 고수라고. 왜냐면 이렇게 보내서 오는 거든 3쿠션이든 2쿠션이든 오는 거는 이 10선 안에만 들게 하면 좋은데 여기 갔다가 오는 건 가까우니까 10에서 5로 제가 줄인 거예요. 그래야지 더 공이 이쁘게 쓰고 더 많이 칠 수 있는 어떤 방법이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야지 조금 더 고수같이, 예? 비록 내가 150을 쳐더라도 이렇게 칠 수가 있다고요. 어쩌다 한 번씩은. 근데 그거를 이제 확실하게 내 걸로 만들어서 어쩌다가 아니라 내가 맘만 먹으면 그냥 이렇게. 그게 이제 제대로 아시고 연습량이 많으셔야 돼. 자, 그러면 이제 거리가 조금 멀어요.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지금의 공은 키스까지 생각하고 치시는 거예요. 키스까지. 저 1적구를 쳐서, 죄송합니다. 네, 꼬치를 안 했네요.
일적구가 키스가 나셔야 돼요. 키스가. 그래야 덜 도망간다는 거죠. 네? 다음 상황이 이쁘든 안 이쁘든. 그리고 요번에는 짤막하게 5가지 연령 보여드리고 이제 한 가지씩 5가지를 한 가지씩 나눠서 이제 약간 쉽고 편하게 치면서 아 이게 원쿠션 패턴의 공인지 투쿠션, 쓰리쿠션 그런 것만 지금 이해만 시켜드려도 도움이 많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한 반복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연습을 하셔야 느는 거예요. 자, 마지막은 속으로 일적구를 쳐서 얘를 맞히는데 지금의 공은 무회전 90%인데 자, 한번 보시면은 1적구가 이 적구 쪽으로 이렇게 오고 있어요. 아, 느낌이 조금 약하네요. 또 똑같은 배치에서 이 공을 이제 이쪽에다가, 그럼 지금은 무회전 쳤다면 지금의 공은 두 번째 치는 지금의 공은 3시 반 4시를 주고 90%로 직접 맞춘다는 생각을 하면서 죽여치기 느낌으로 치시는 거예요. 죽여치기. 둘 다. 끌어치기 느낌으로 치시는 게 아니라 죽여치기로. 그래야 고수가 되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잘 때리면 간다.
쫑, 쫑.
아이고, 멋지게 섰는데.
왜? 아니에요. 잘못 친 거니까 이렇게 갔겠죠. 원래는 이 1구역 안에다가 이쁘게 모으는 공인데, 예. 다시 보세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 Q선도 설명을 드릴 거예요. 한 번만 더 보여드리고. 그래서 저 공을 어떤 리듬을 타면서 1적구가 이 목적구 쪽으로 이렇게 힘 조절해서 오는 걸 보시면은, 아, 내가 그동안 어떻게 쳤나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거의 생각 많이 했어.
네, 알겠습니다.
생각 많이 했어.
<laughs>
오늘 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여기 회원님들 중에 두 분이 낮에 이제 바깥에 있는 테이블에서 제가 이걸 이해를 좀 시켜드렸는데, 이런 거죠. 수구로 1적구를 쳐서 2적구를 맞히는데 얘가 여기 있든 뭐 여기에 있든 처음에 보여드린 거든 여기 있는 거든 처음에는 이해를 잘 못하셨을 땐 치면 다 깨졌단 말이에요. 일명.
헤쳐 모아야 되는데 치면 칠수록 자꾸 서로 딴 데로 간다고 자꾸 꾸역꾸역 가더라는 거죠. 그 왜 그러냐 이거죠. 두께 잘못이셨고 큐선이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면 다 이렇게 들어간다고. 그러면 이렇게 내가 여러 번 설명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일단 강의 시간에 참석 못 하신 분들은 제가 유튜브 영상을 계속 올리잖아요. 그거를 여러 번 보셔야 된다는 거지. 우리 아카데미 형님들은 필히 많이 보셔야 돼. 특히 못 오시는 분들은. 근데 공만 보지 이 큐 뭐 이런 설명한 거를 기억을 잘 못 하신단 말이에요. 다 해놨는데. 그래서 리듬을 가만히 보세요. 내가 치는 리듬을 빼서 여기서 내가 이렇게 어떤 리듬을 탔는지 한번 보세요. 이게 잘못 맞았나요?
잘 맞았네.
아니, 키스 났잖아요. 지금 이렇게 치는 거는 잘못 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또 보시면은 공 세 개가 어찌됐든 이 1구역 안에다가 다 갖다 놓으시면 모아치기 잘 하셨다 그러면은 다음 공도 많이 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공이 좀 아까 여기 있었잖아요. 이게 여기다 갖다 놔볼게요. 그럼 조금 더 이쁠 수도 있어요. 자, 또 보시면
100%? 우리는 100%인데.
네? 자, 이거는 지금 세리공이네요.
이쁘다.
세리공.
완전히 세.
얄밉다, 얄밉. 에이. 얄밉다, 얄밉.
그래서 아까 이제 이해하신 분들이 뭘 이해하셨냐? 나는 90%라고 쳤는데 일적구를 보면은 이렇게 맞고 이렇게 가더라는 거예요. 내 수구는 가서 안 맞을 때도 있고 맞을 때도 있는데 맞게 되면 내 공이 이렇게 빨리 많이 내려오고 있대요. 잘못 치신 거라는 거죠. 그래서 90% 두께가 이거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보세요. 이게 이제 100%라고 따지면은 여기서 이만큼만 가시는 거예요. 이만큼만. 저기서 보니까 이제 이렇게 보셔야 되겠다. 이게 100%라고 하면은,
좀 더 내려.
예, 이게 100%라고 하면은, 예? 이 공으로, 이 빨간 공을 친다 그러면은 두께가 90%다 그러면 우측에서 좌측으로 90%를 친다. 아니면 좌측에서 우측으로 90%를 친다. 그러면 이렇게 가셔야 돼요. 이게 아니라 이만큼만. 근데 보통 이 빨간 공을 보시면 요 선 여기 절반이잖아요. 요 끝에서 요 가운데다가 요즘 뭐 트윈볼이라고 해서 이렇게 붙여있는 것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절반에서 조금 더 두껍게 치셔.
음.
한 75% 정도. 근데 이게 100%라고 하면은 뒷공이 안 보이잖아요. 조금만 보이게.
그냥 거의 우리 공은 움직였다 싶으면 벌써 그게 90%가 넘어가요.
예. 그래서 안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7, 80% 돼버리네.
자, 일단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리고, 지금부터는 제가 몇 쿠션 패턴의 공을 치는지 한번 보세요.
그죠? 야, 참.
<laughs> 그리고 제가 공이 안 맞아요. 설명도 못하고. 자, 한번 보시면 몇 쿠션 패턴인가 한번 보세요.
Two 쿠션.
잘 맞으시네. 투 쿠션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러면 자, 공이 이렇게 있어요.
왕쿠션.
쓰리 쿠션이네.
치고 나서를 보세요. 치고 나서를.
One 쿠션이네.
예?
만 쿠션.
One 쿠션.
원쿠션 패턴이죠. 그러면 원쿠션, 투쿠션 보셨죠? 그러면 얘는 뭘까요?
쓰리 쿠션이겠네.
이제 여기서 이 공을 조금 빼갖고, 예, 저 공을 이렇게 내려오게 쳤다.
빼가지고.
지금 뭐 별로 이쁘지가 않은 것 같은데.
이쁠 것 같아요.
예쁠 것 같아.
아니.
잘 됐네.
이 정도면
지금 조금 잘 맞힌 것 같으니까요. 거리를 조금 더 멀리 놔볼게요. 이쁘진 않지만 3쿠션 패턴으로 돌려서 모아치기를 한 거라고요. 그리고 이 10선 안에 들게끔 내가 아까 설명한 것도 이런 거고요. 그러면 300점, 400점, 500점 이렇게 200점 치시는 분이 빨리 가시려면은 이런 공을 잘 치셔야 돼.
지금의 이런 공. 그럼 이런 공은 왜 잘 치셔야 되느냐?
쿠션.
투쿠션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로 1, 2, 3로 맞지만 여기서 내려가면서 맞고 내려오는 걸로 잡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일단은. 자, 보시면 또 이적구 쪽으로 아니면 수구로 1적구를 바라봤을 때 이쪽으로 90%예요. 우측으로. 그리고 7시 당점을 주고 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당구공은 뭐 그런 말 하잖아요. 아니, 키스가 나서 거짓말을 안 한다 그러죠. 거짓말. 내가 회전을 준 것만큼 가고 두께 친 것만큼 가는데 나는 분명히 쳤는데 왜 일 안 가냐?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가끔 있잖아요. 근데 어떤 고수분들이 가끔 그러잖아요. 당구공은 거짓말 안 해요. 네. 그런 말 들은 지가 저도 꽤 오래된 것 같은데요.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칠 줄 아셔야 사구 점수가 빨리 늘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 투쿠션 패턴의 공들 느낌상. 그러면 다양한 공들이 많은데, 그러면 이렇게 있으면은 이 공으로 얘를 쳐서 얘를 맞히는 게 아니라 수구로 1적구를 쳐서 2적구를 맞히고 얘를 1, 2, 3, 4, 그럼 얘 4쿠션 패턴이에요?
아니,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냥 투쿠션 패턴이라고 생각하면서 입사각 반사각 대충 이라는 좀 그려보시라는 거죠. 그러면서 얘는 이제 죽여치기 느낌으로 치시게 되면은 얘만 왔다가 이쪽으로 이쁘게 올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뭐 이 정도면 이 늦은 8시에 시작해갖고, 예, 야간이라고 할 수 있나요?
그림이지 뭐.
8시는? 예, 이 정도면 이쁘게 맞은 거라고 보시고, 그래서 이제 끌어치기를 잘 치시려고 하면은 그 끌어치기 당점이 도대체 어디냐 이거죠. 어디냐 이거죠. 자, 중심이라고 보면 여기가요. 거기서 한번 봐보셔요.
잘 보여.
이 빨간 점 보이나요?
예, 잘 보여요.
아, 보여요, 여기서?
예, 예, 잘 보여.
아, 그러면 이 빨간 점이 딱 중심이다 그러시면은, 이 공을 이만큼만 움직여 볼게요.
자, 이 정도면 딱 된 것 같아요. 수구로 1점골 90%를 두께를 치면서 우측으로 6시가 아닌 7시 느낌으로 하나, 둘만 내려가요. 이게 9시 쪽이고 8시고 7시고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면 6시잖아요. 7시 느낌으로 빨간 점에서부터 티 크기만큼 하나, 둘, 그리고 저 공을 내가 툭 치시면은 편하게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편하게. 근데 저는 이 방법으로 제가 만들어서 치는 거라고 몇 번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실수하시는 분들이 뭐냐면 들어와서 하나, 둘, 셋, 그리고 이렇게 치시면 괜찮아. 그나마. 들어왔다가 빨리 나가니까 자꾸 삑사리, 큐사리 이렇게 자꾸 나는 거예요. 근데 나는 왜 치면 자꾸 왜 안 되냐 이런 말을 하지 마시고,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그만큼 생각을 안 하고 치신다는 거지. 내가 뭐를 실수하는지 도대체 잘 모르셔. 내가 일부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삑사리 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점프가 되는 거죠, 이게. 예? 맞힐 수도 있고 점프를 할 수도 있어요. 보세요. 이거 쉬워요, 아니까. 모르면은 아, 이게 왜 점프가 되나. 근데 여기서 이제 점프하는 걸 아셨으니까 그러면 점프 당점을 치시는 게 아니라 여기서 여기 이렇게 하단으로 더 많이 내려가도 빼서 중심을 잡고 하나 둘 셋 하고 치시면은 괜찮아요. 근데 실수하시는 분들은 다 보면 다 이렇게 치셔. 아, 왜, 이거, 맞는다, 맞는다, 맞는다. 뭐 이런 식으로 하시는데 어떻게 도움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것만이라도 좀 바꾸시면 리듬, 당구는 그 어떤 리듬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리듬을 쭉 빼서 중심을 잡은 상태에서 내가 얘를 큐가 이 테이블 바닥 쪽으로 좀 내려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쳐주신다고 생각하고 치시면 당장은 잘 안 되지만, 그리고 들어왔다가 빨리 나가면 무조건 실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라는 거죠. 예. 이해가 좀 되셨습니까?
네.
요거만 요렇게 찍고요. 잠깐만 기다리세요.